안녕하세요. 스윗로즈 클래스입니다. 제가 상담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저는 떡을 해본 적이 없는데 가능할까요? 저는 요리도 못하고 앙금플라워를 해본 적도 없는데 가능할까요? 선생님이 창업에서 마케팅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 SNS도 운영할 줄 모르고 아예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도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가장 많이 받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 마스터클래스는 앙금을 한 번도 만져본 적이 없어도, 떡을 처음 만들어 보는 분이어도, 마케팅을 전혀 모르시는 분이어도 괜찮습니다. 이 모든 것을 처음부터 함께 배울 수 있도록 구성된 수업이니까요. 기술, 레시피, 디자인, 도구 사용법은 물론 실제 창업에 필요한 마케팅, 서류, 행정 절차, 매출을 만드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지만 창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이 수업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수업이 어떻게 초보자를 창업자로 만들어가는지 이제부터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윗로즈 마스터클래스는 11년간의 공방 운영 노하우와 2,000명 이상의 수강생 피드백을 바탕으로 마스터클래스 커리큘럼을 대대적으로 개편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스터클래스는 기존 창업 클래스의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창업 수업은 들었지만 창업이 막막한 문제점, 창업 수업 후에 또 다른 수업들로 돈과 시간을 낭비하는 문제점, 광고를 해도 주문이 들어오지 않는 문제점, 기술은 있는데 매출이 나지 않는 문제점, 이 문제점을 모두 집중적으로 해결합니다. 기술, 마케팅, 운영을 통합한 수업입니다. 단순한 파이핑 기술을 넘어서 실질적으로 공방을 창업하고 또 성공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모든 부분을 다룹니다. 섬세하고 정교한 앙금플라워, 차별화된 디자인, 맛있는 떡을 배울 뿐만 아니라 떡케이크를 잘 파는 방법인 마케팅을 공부합니다. 마지막으로 창업 시 필요한 모든 실무 지식을 제공합니다. 공방 위치, 공방 계약, 전기, 수도, 등록 서류, 사업자 등록, 장비 구비 등 창업 운영에 필요한 모든 부분을 알려드립니다. 마스터 클래스는 2단계의 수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술반과 치트키반으로 운영이 되는데요. 기술반은 현장 수업 9주로 진행이 됩니다. 치트키반은 현장 수업 1회와 평생 수강 가능한 온라인 수업이 12주차에 해당하는 영상이 제공됩니다. 기술반에서는 43가지 이상의 고급 파이핑 기법, 9가지의 떡 레시피를 직접 실습하며 시그니처 디자인인 꽃바구니, 플로드 아이싱, 호수케이크, 숫자 케이크, 3단 케이크 등 여러 가지 시그니처 디자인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조색 이론과 실습, 녹지 않는 오브제 등 매출을 위한 모든 디자인과 레시피를 배우게 됩니다. 또한 공방에서 필수적인 장비 사용법도 직접 실습으로 배우실 수 있습니다. 돌로라, 솔체, 마하찜기 등 일반적으로 쉽게 구매하기 전에 체험하기 힘든 기계들을 모두 배우실 수 있습니다.
또한 치트키 수업에서는 마케팅, 대량 생산 노하우, 운영 방식, 창업 서류 작성 방법 등 창업에 필요한 핵심 내용을 모두 담았습니다. 다른 수업에서는 품목별로 각각 구매해서 배우셔야 되는 수업들이 아주 자세하고 다양하게 그리고 필요할 때 언제든지 보실 수 있게 평생 제공됩니다. 치트키 수업에서 보자기 케이크, 카스테라 인절미, 상차림 떡, 모양송편 등 공방을 운영하면서 필요한 다양한 레시피들을 언제 어디서나 보실 수 있습니다. 마스터 클래스가 다른 창업 수업과 다른 점은 5가지입니다. 첫 번째, 매출을 책임질 시그니처 디자인을 알려드립니다. 시장에서 잘 팔리는 고급 디자인, 그리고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디자인으로 시장 경쟁력을 갖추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꽃바구니 케이크, melting 기법, 3단 케이크, 숫자 케이크, 스윗로즈 시그니처 작약과 장미 등 다양한 디자인과 기술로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지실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두 번째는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장비를 실습합니다. 1인 공방에서 힘든 부분을 해결해줄 효율적이고 대량 생산에 적합한 설비들을 직접 써보실 수 있습니다. 얼기미, 돌로라, 마하찜기, 솔채 등 쉽게 접하지 못하는 기계들을 직접 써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앙금 조색을 전문적으로 배운다는 부분입니다. 전문가 수준의 이론과 색상 배합과 조합 이론, 수강생분들이 직접 다양한 색을 만드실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네 번째는 현실적인 창업 고민을 해결해 드린다는 부분입니다. 실제 운영에 필요한 부분들, 마케팅 문제를 직접 다룸으로써 창업 이후에 매출 저조로 인한 고민이 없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완벽한 지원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업 시간의 모든 내용을 영상으로 촬영해 가실 수 있으며 스윗로즈에서 직접 찍은 영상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또한 치트키 영상은 언제 어디서나 필요하실 때 보실 수 있도록 평생 제공됩니다. 자세한 교재가 제공될 뿐만 아니라 숙련될 때까지 1대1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그럼 이제 수업에서 사용되는 실제 교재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업 내용이 얼마나 체계적인지 또 어떤 자료를 받게 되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 하나하나 교재를 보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술반 교재입니다. 기술반 수업은 총 9주차 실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43가지 이상의 고급 파이핑 기법, 9가지 이상의 다양한 떡 레시피, 그리고 생크림 없이도 활용할 수 있는 만능잼 레시피까지 모두 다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내용들이 아주 자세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또한 단순히 꽃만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입체 ip사귀, 데이지, 라벤더, 물방울 등 케이크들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소재들도 함께 배우게 됩니다.
또한 사용하는 도구들도 정말 다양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마하찜기, 솔채, 얼기미, 돌로라까지 시중에서 쉽게 접하기 어려운 제품들, 장비들 모두 사용해 보실 수 있도록 커리큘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술반 하나만으로도 공방 운영에 필요한 거의 모든 기구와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셈입니다. 다음은 컬러 차트 교재입니다. 7주, 8주에서는 조색 이론과 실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실습뿐만 아니라 이 컬러 차트를 통해서 아주 쉽고 빠르게 케이크에 필요한 색깔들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가장 잘 팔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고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이렇게 자세하게 교재로, 레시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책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내가 원하는 색상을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실전에서 정말 유용한 자료입니다. 저희 졸업생분들이 이 책만 있으면 색 걱정은 없겠다고 하시면서 이 책 자체를 아예 공방 벽에 붙여놓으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음은 창업 실현 워크북입니다. 이 워크북은 기술반에서 매주 숙제로 이제 해오시는 교재인데요. 이 워크북은 나도 언젠가 창업해야지 이런 막연한 생각을 구체적인 실행 계획으로 바꾸는데 도움을 주는 교재입니다. 시장 조사부터 소비자 행동 분석, 창업 체크리스트, 창업 계획표까지 직접 작성을 해보면서 또 선생님들의 피드백을 받으면서 마지막엔 나만의 창업 계획서를 완성하실 수 있도록 이 과정에서 내가 생각만 했던 꿈이 실제로 가능하겠구나 하는 현실감과 동기부여를 얻게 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치트키 교재입니다. 가장 두껍고 수강생분들이 정말 보물 같다라고 표현하는 교재입니다. 10주차 마케팅 수업에서 배포되며 공방 운영 전반에 걸친 실질적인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치트키 수업에서는 꽃강정도 같이 배우실 수 있습니다. 공방에서 매출을 올리기 위해 꼭 필요한 꽃강정뿐만 아니라 처음 공방 자리를 알아볼 때 고려해야 되는 포인트들, 인테리어 구성, 설비 구매 팁과 구매 링크까지, 그리고 모든 창업 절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저희 협회원들만 받으실 수 있는 할인 혜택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치트키 수업에서는 꽃강정도 배우시고 마케팅, 브랜딩, 대량 생산 루틴, 인테리어 설비, 창업 가이드, 돌로라 심화, 설기 레시피 5종, 보자기 케이크, 빈티지 아이싱 케이크, 상차림 3종 세트, 모양 송편, 바람떡, 이지 아이싱, 카스테라 인절미 5종, melting 전체 아이싱, 반전 케이크까지 공방에서 필요한 모든 레시피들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메뉴를 개발해야 될 때 공방 운영에서 추가 레시피들이 필요할 때 모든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교재에 나온 모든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으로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수강이 끝난 후에도 언제든지 복습하시고 다시 보실 수 있도록 평생 무료로 제공됩니다.
또한 치트키 수업, 현장 수업에서는 꽃강정을 직접 실습으로 배워가십니다. 공방 운영할 때 꽃강정은 정말 필수 품목입니다. 매출을 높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품목인 꽃강정을 직접 실습으로 배우실 수 있습니다. 스윗로즈 마스터클래스는 단순히 기술만 배우는 수업이 아닙니다. 기술, 창업, 마케팅, 운영까지 실전에서 바로 쓸 수 있도록 설계된 수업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오늘 소개해드린 이 교재들이 있습니다. 수업을 고민 중이셨다면 이 교재들이 여러분 창업 여정에 얼마나 든든한 도구가 되어줄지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커리큘럼과 교재 설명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